이 부분에 대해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오.
포트폴리오가 사실 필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되게 이 컨텐츠 재미있다.
저를 보면서 행복한 미소가. <laughs> 모험가님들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글로벌 서비스실 분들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서비스실 사업 피엠 업무를 맡고 있는 공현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검은사막 글로벌 서비스실에서 주로 운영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정연우라고 합니다.
사업과 운영이라고 하셨는데 대부분을 서비스라는 단어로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펄어비스는 사업과 운영이라는 약간 경계를 좀 없애려고 해요.
오.
검은 사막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라면 누구나 의견을 제시하고 누구나 뭐 개입해서 같이 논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추구하기 때문에 직무적인 경계를 좀 없애기 위해서 통칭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오.
결국 이제 게임을 서비스하기 위해서는 뭐 프로그램, 게임 디자인, 아트, 큐에이, 운영, 사업 정말 많은 이제 부서들이 함께 이제 협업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게임을 잘 서비스하자라는 하나의 방향을 가지고 있다 보니 경계를 굳이 나눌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오.
저 각각 두 분의 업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온 컨텐츠를 어떻게 잘 모험가님들께 전달하면 좋을까?
음.
그래서 전략적인 부분, 상품이나 펄상점 같은 그런 상품들 준비하는 업무, 전체적인 플로우를 전부 다 약간 좀 관리하고 좀 같이 챙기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오. 아.
전체를 관리하는 게임에.
이야. <laughs>
아.
운영 업무라고 하면은 포괄적인 의미로는 이제 모험가님들께 안정적인 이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업무라고 볼 수 있고요. 모니터링부터 시작을 해서 장애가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그 장애에 대한 빠른 대응, 컨텐츠들을 어떤 식으로 모험가님들께 재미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까 하는 거, 모험가분들의 그런 목소리나 이야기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많이 듣고 있다 보니까 어떤 것들을 가장 좀 필요로 하시는지에 대한 것들도 먼저 개발을 역으로 제안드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아. 그러면 여기서 빼놓을 수 없죠. 펄어비스의 게임, 우리의 게임 검은 사막에 대해서 자랑 한번 해주시죠.
사실 저도 게임을 엄청 좋아하는 게이머고 검은 사막을 한 삼 년, 사 년 정도 하고 입사를 했거든요. 어, 어떻게 이 검은 사막은 이렇게 매주 매주 패치를 하면서 그 방대한 컨텐츠를 약간 쏟아내지?
오.
와서 보니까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저희 김대일 의장님부터 해서 저희 사업분들이 전부 다 게임에 진심이세요.
오.
되게 찐이십니다. 그래서 약간 작은 수정사항 하나하나 끝까지 보시고 좀 최대한 빠르게 이번 주 안에 뭔가 패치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일을 하시다 보니까 그게 점점 모여가지고 약간 방대한 컨텐츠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 와.
애정이 어린 검은사막 자체를 좀 자랑하고 싶다라는 그런 기회가 한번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아.
아, 맞아요.
그냥 꿀이 뚝뚝 떨어져요, 아주.
맞아요.
<laughs>
우리 검은 사막이 백오십여 개국의 십이 종의 언어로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잖아요.
네.
국가가 굉장히 많다 보면은 운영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서비스실은 저희 모험가님들의 목소리랑 피드백을 제일 먼저, 제일 최전선에서
그쵸.
음.
듣는 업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모든 그런 피드백이나 그런 걸 모르면 안 돼요. 서비스 중인 모든 나라, 권역에서 어, 그 언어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담당자들이 다 있는 상황이고 특정 언어를 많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localization 팀, 어, 전에 그 베르나르도님 나와서
맞아요,
음,
촬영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베루님.
맞아요.
음.
북미, 유럽, 그리고 어, 일본, 대만 이렇게 오피스에 계시는 많은 사우분들이 계셔서 지원을 많이 해주고 계시고 같이 게임을 만들어가고 계세요.
오.
가장 기분이 좋았던 피드백.
아, 이번 주 업데이트 최고다.
아.
어, 되게 이 컨텐츠 재미있다.
아.
아, 저를 보면서 행복한 미소가 <laughs> 머금으면서 지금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지금 찐 행복이었어요.
와.
<laughs>
고객센터 일 대일 문의 접수로도 가끔 뭐 감사의 인사를 보내주시는 모험가분들이 계세요.
오.
그래서 뿌듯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감동. 그쵸.
네.
어, 역시 모험가님들의 칭찬. 이런 애정 어린 피드백이 필요합니다.
아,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 펄어비스의 업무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근래에 그 게임 디자인실의 재상님, 주재상님
네네네,
음,
나와서
맞아요.
맞아요.
게임 디자인실은 약간 시장통 같다.
<laughs>
시장마다 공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옆에 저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같이 그 논의하는 대상이거든요.
오. 오.
갑자기 제가 관심 있는 단어가 들린다. 그러면 어 무슨 얘기하지? 하고 일어서서 저희가 직접 참여할 수도
오.
오.
있고 논의를 할 수도 있고
회의라기보다는 논의가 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음.
업무 메신저로는 히스토리를 남기는 용으로만 이제 이렇게 사용하면서 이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논의되었던 거를 공유하는
음.
음.
그래서 좀
목적으로만 사용을
어.
불필요한 시간이 많이 사용되지 않는다라는 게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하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하나 더는 신규 입사자분들이 오시면은 저희가 꼭 이런 말씀을 해드려요.
어.
모험가였고 어, 아는 내용이다 라고 하면은 주저없이 그냥 와서 어, 예, 의견 이제
그냥 바로 말할 수 있도록.
음.
소수만 이야기하다 보면 그 방향이 또 잘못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중요한 건들이 있으면 여러 사람한테 물어보기 위해서
그쵸, 그쵸.
그럼 입사한 지 일주일 되신 분이 갑자기 의견 얘기하고 막 이래도 돼요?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입사하신 분도 오셔도 됩니다.
오. 그럼 신규 입사자가 왔을 때 업무를 어떤 방식으로 배우나요?
해당 직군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한 번씩은 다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네,
오.
음.
게임 플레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좀 병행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걸 잘하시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좀 그런 부분을 좀 더 어, 더 많이 들여서
오.
주된 업무로.
얼만큼 주된 업무로 하실 수 있게 하고 하나둘씩 자기가 맞는 그리고 검은 사막에 맞춰서 내가 좀 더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음.
아.
능력들을 발휘하다 보시면 어, 더 영역이 점점 커져져요.
음.
어.
그럼 혹시 입사하신 분이 어, 저 이쪽을 좀 더 관심이 있어요. 저 이걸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피력도 가능한가요?
어, 가능합니다.
어, 그럼요.
네,
오.
오.
오히려 권장하고도 있습니다.
음.
입사하기 위한 어떤 역량을 갖춰야 하는 그런 조건이 있을까요?
음.
게임에 본인이 얼마나 진심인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모험가님들한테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역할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음.
그쵸, 그쵸.
꼼꼼하거나 그리고 좀 설명을 좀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해줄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진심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문제가 발생해서 모험가님들이 게임이 불가능한 상황이 왔다,
음.
안 되죠.
이렇게 되면은 진짜 큰일 난 거거든요.
맞아요.
음, 지금 되게 큰일 난 것
예.
어,
아,
같아요, 지금.
지금 큰일, 큰일.
그, 그쵸. 정말 큰일이에요.
<laughs> 어, 진짜.
예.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고,
음. 그쵸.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모험가님들의 그런 생각을 항상 같이 하고 있다라고 음,
오.
음.
그런 자, 마음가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마음가짐 진짜 중요한 거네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해 이제 덕업일치라고 하는데, 게임을 오래 플레이하시고 많이 플레이하셨으면 그런 경험을 살려서 충분히 이제 직무에도 녹-, 녹여낼 수 있거든요.
어.
내가 옛날에 이런 게임을 해봤는데 많이 좋았다. 그러면은 거기서 좋은 점과 그리고 나빴던 점을 보완한 방법으로 뭔가 아이디어를 제시한다든지 이런
오.
음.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려는 논리적인
음.
음.
네, 판단이나 그런 시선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 이렇게 하면 되게 좋다라는 팁 좀 알려주세요.
아, 이 부분에 대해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laughs> 내용이 자기의 플레이 경험에 의한 게 아니라 어디 분석한 듯한 느낌의 그런 포트폴리오도 많이 받아봤어요.
오. 음.
이력서도 마찬가지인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어, 난 이런 경험을 했고 그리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그래서 이런 개선안이 있으면 좋겠다.
음.
자기 경험에서 기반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포트폴리오가 사실 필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필수는 아니죠.
그쵸.
네, 그래서 이력서에 다 녹여내기 좀 어려워서 그걸 이제 포트폴리오로 좀 구체화시켜서 이제 만들 수도 있는
음.
그렇죠.
건데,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을 녹여낸다라고 한다면 사실 포트폴리오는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진짜 팁이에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빼놓을 수 없죠.
자기소개서가 있잖아요. 근데 자기소개서도 어떻게 써야 될지 정말 막막해요.
자기소개서.
간혹 가다가 자기소개서에 조금 내용을 과장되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 그냥 솔직하게
음.
성공이랑 실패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
네.
음.
역량 파트, 경력을 쓰는 파트를 비워놓는 분들이 있는데 전 너무 아깝더라고요.
네네.
뭐 경력은 없습니다만 어, 저는 이런 이런 거를 좋아해요. 혹은 이런 이런 거를 뭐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자기를 좀 더 어, 나타낼 수 있는, 네,
음.
어필하는, 어.
나타낼 수 있는 충분히 칸으로 쓰일 수 있는 것 같아서
음. 우리 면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무엇인지 좀 알려주세요.
이력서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많이 여쭤봐요. 이력서는 그냥 글로 돼 있다 보니까 감정, 온도가 잘 전달이 안 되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는 좀 진정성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얼만큼 어, 입사를 하고 싶으신지랑 왜 하고 싶으신지 그리고 뭘 더 하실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많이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펄어비스에 입사하고 싶은 우리 마마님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마지막 말이 있을까요?
게임 서비스 직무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 뭐 사업이 됐든 운영이 됐든 검은사막 혹은 저희 펄어비스에서 다음에 출시할 그런 게임들 관심 있는 분들이면 어, 부담 없이 좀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은 사막에 그리고 게임에 뭐 열정이 있고 진심이라면 어떤 분들이든 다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음.
진심은 다 통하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펄어비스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음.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